도심 연못과 하천마다 외래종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잡식성의 번식력도 강해 토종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지만 뾰족한 대책이 없습니다. 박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숫가에 설치한 그물망을 걷어내자 붉은 귀 거북이 쏟아져 나옵니다. 환경부가 지정한 생태계 교란 생물입니다. 새우와 피라미 등 토종 어류를 마구 잡아먹어 수중 생태계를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이 붉은 귀거북은 이곳에서만 한 해 최소 500마리 이상 잡히고 있는데요. 실제로 얼마나 서식하고 있는지 추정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외국에서 들여와 반려동물로 키우던 걸 방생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번식력이 강한 데다 천적도 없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물속에서는 최상위 포식자로서 봄에 20개에서 25개 알을 낳는데 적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전부 다 부화를 하거든요.
지난해부터 만경강에서 모습을 드러낸 외래종 미국 가재도 골칫거리입니다. 토종 참가재보다 2배 가까이 커 먹이 경쟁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우연히 이렇게 물에 딸려 가지고 건져 보니까 썩 들었더라고.
물에 사는 곤충과 식물을 가리지 않고 먹는 잡식성인데다 한 번에 많게는 500개의 알을 낳을 만큼 번식력도 뛰어납니다. 굴을 파는 습성 때문에 제방에 구멍을 뚫어 안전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생태 교란 외래종으로 아직 지정되지도 않았습니다.
시급히 외래종을 지정한 다음에 수입 허가를 받고 그리고 개체수를 줄여 나가기 위해서 방법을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정밀조사와 방제대책, 아울러 무심코 버린 외래종이 생태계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만큼 시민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